막는 거 기분 좋아. 와, 일단 바둑이 흐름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흐름은 일단 괜찮아. 흐름은 괜찮아. 좌기가 일단 다 잡았기 때문에 흐름은 괜찮아요. 일단 상대방 성적을 좀 볼게요. 이제서야 성적을 보는데 12승 8패네. 아, 이 정도면은 제 상대는 아니지.
하나, 둘,
아, 진짜 무진장나네. 바둑을 언제 배웠냐? 제가 몇 년 동안 배웠냐고요? 몇 년 동안 뒀나? 바둑 오래 뒀죠. 제가 나이로 치면은 한 13? 13살? 13살이면 제가 지금 32이니까 19년 됐네요. 윈도우님 반갑습니다. 바둑 둔 지 19년째. 19년차 베테랑이라고 봐야죠. 알림이 안 오셨지, 그죠? 오늘 알림이 안 오는 것 같아. 제가 봐도, 원래 제가 방송 시작해도 여기 알림이 뜨거든요. 우하기 쪽에 컴퓨터 화면 우하기 쪽에 알림이 오거든요, 원래. 근데 일단 알림이 안 왔어. 아, 9시 되면 자동으로 들어오네요. 병인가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거 좀 심각한 불치병 같은데요. 사활대국 좋죠. 아, 사활대국 사느냐 죽느냐, 그것도 재밌을 것 같긴 합니다. 아, 일단 제가 흙으로 8단전 시작했고요. 다 치고 빠져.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초읽기야. 아, 뭐가 그래 급해서 1회로 신청을 했어? 뭐가 그래 급하니? 김동수님 반갑습니다. 딸바보님도 어서 오시고요. 대체 뭐가 그래 급해서.
하나, 둘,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지막.
이거 뭐 어떻게 두는 거야?
아, 이거 뭐 젖히고 호구치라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이 상황에서 두는 게 맞나 모르겠다. 무하기를 그렇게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그렇게 둬버리네. 그거 참 진짜 나 참나 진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유. 어? 오, 깜짝이야. 아, 놀래라. 또 읽기가 1회였는데 제 순간 3회로 착각으로 여유 부리다가 시간패 당할 뻔했어요. 야, 이건 기세냐? 아, 이거 참 진짜.
둘, 셋, 넷,
자, 일단 두 점머리는 어떻게 합니까? 두드려야지 제맛이지. 팩트님 반갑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바프고 채널의 끝판왕이시라고 얘기를 하셨네. 안경도 안 바뀌었고 헤어스타일이 바뀌었죠.
둘,
헤어스타일에 제가 그 신경을 좀 써봤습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거 버려야 되겠다. 살릴 수가 없다. 바꿔치기가 나왔는데 일단 뭐 이거 가야죠. 바꿔치기가 근데 이게 어떻게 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거를 어딜 두냐? 이거 잡아야 되니? 야, 그거 두고 싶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둘, 셋,
아, 팩트는 제가 아는 척 했잖아. <laughs> 뭐 아는 척을 제가 하잖아요, 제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매너 있는 남잔데 내가. 자, 이거 미는 거 일단 기분 좋은데. 지금 말이야, 이게 되는 거지.
둘, 셋, 넷,
아, 이거 흑이 불만입니까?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흑이 불만이라 그러면은 대책이 없는데 그럼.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눈이 따끔따끔거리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clears throat> 아, 이거 바둑이 좀 이상한 것 같다, 진짜 확실히.
하나, 둘, 셋,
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서정성님 어서 오시고요. 강상홍님 반갑습니다. 자, 요 판만 딱 두고 우리 그 5대5 팀대항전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하나, 둘, 셋,
아직 안 들어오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제가 말을 못 드리고 있었는데, 정희금님 어서 오시고요. 김영성님 반갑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일하는 중이세요? 어? 야, 그거 뭐냐? 아니, 그게 지금 무슨 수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희한하네. 그거를 왜 뒀을까?
둘, 셋, 넷, 다섯, 여섯.
<clears throat> 뭐야, 완전 횡재했네, 이거. 다 잡았네. 손님 많아서 죽겠다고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야, 손님이 많으시면 좋죠. 장사하시나요, 우리 김영성님은? 여다보는 응수타진을 했는데 이거 이어달라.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거를 난 이어주고 싶지가 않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렌트카 다녀요. 렌트카 다녀가 뭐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최병기님 반갑습니다. 아, 뭐 이렇게 뭐 상변 따로 타게 하고 이 두 점 정도야 뭐 그냥 상황에 따라서는 너님 드세요 하고 줄 수도 있는 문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거기서 이제 일하시는 분이시구나. 아, 오늘 밥, 제주도라고 하셨잖아요, 그죠?
둘,
아, 단수 안 쳤다고 여길 두냐, 치사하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진짜 너무 치사하다. 일단 요런 코붙임 하나 알리고요.
둘, 셋, 넷, 다섯.
도마지님 어서오세요. 막는 거 기분 좋아. 와, 일단 바둑이 흐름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흐름은 일단 괜찮아. 흐름은 괜찮아. 좌기가 일단 다 잡았기 때문에 흐름은 괜찮아요. 일단 상대방 성적을 좀 볼게요. 이제서야 성적을 보는데 12승 8패네요. 아, 이 정도면은 제 상대는 아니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2승 8패는 여러분들 제 상대가 아니지 않습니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여기가 좀 엷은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뭐 그냥 뭐. 아, 잠깐만. 모양을 좀 착각했는데? 아, 왜 그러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이거 착각했다. 이거 참 진짜, 어? 왜 바둑을 그렇게 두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진짜 환장하겠네. 환장을 하겠습니다. 두진만족님 반갑습니다. 한투르크님 어서오세요. 야, 이거를 착각하네, 진짜.
넷, 다섯, 일곱,
이거 아니면 이거 하나 붙여도 여기 그냥 막았어야 되는데. 이런.
문제가 많아요, 제가 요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끊어서 한번 물어봅니다. 응수를 타진하는 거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어떻게 둘래 이제 물어보는 거. 이거 칠 수 있냐? 이거 이제 여쭤보는 건데, 와, 좋아. 일단 기세가 있어.
둘, 셋, 넷, 다섯, 여섯.
빠져야지 뭐.
둘, 셋,
놀자 목사님 반갑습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나 아빠님 어서오세요. 아, 착각도 실력이죠. 착각도 실력이라서 저도 뭐 거기에 대해서는 핑계를 대진 않습니다.
하나,
그거
둘, 셋,
막아야지. 근데 이거는 뭐 근데 제가 나쁠 게 있나?
둘,
좋은 것도 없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둘, 셋, 넷, 다섯.
와, 그게 됩니까?
둘, 셋,
일로 치겠다는 얘기인가? 아, 충격이다.
하나, 둘, 셋,
망했다. 갑자기 바둑이 이렇게 순식간에 이렇게 망할 수가 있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니, 왜 바둑을 이렇게 순식간에 제가 망하는 거죠? 이거 조금 이상한데 말이 안 되는데, 내가 이렇게 순식간에 망한다는 게, 아, 진짜 진짜 눈물 난다, 눈물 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진짜 너무 너무 진짜 스스로가 용서가 안 되는데, 이런 바둑은?
하나, 둘, 셋, 넷,
이건 진짜 진짜 너무한다, 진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처제 내점님 반갑습니다. 아, 이 사람이랑 또 둬야 되겠다. 안 두겠죠? 이런 사람들은 한 판도 안 두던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런 사람들은 한 판도 안 두더라고요. 아, 진짜 환장하겠다.
둘, 셋, 넷,
112님 어서오세요. 진짜 환장의 하늘, 진짜 환장 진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진짜 그냥 환상적으로 망했네. 이렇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둘,
아, 이거는 진짜 너무 말도 안 됩니다. 진짜 이거는
하나, 둘, 셋, 넷,
여기 중앙에서 한번 떡수 돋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서도 용서가 안 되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충격과 공포. 충격과 공포네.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중앙 한 점 옆에 껴붙여야 된다고요? 어디 말씀하시는 거야 도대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이거 이렇게 진짜 이런 식으로 지면은 너무나 진짜 화나는데.
하나, 둘, 셋, 넷.
아, 졌어, 졌어. 이거 안 둬.
하나, 둘,
너무, 너무 큰 착각을 해서 안 돼, 이건. <clears throat> 자, 일단 중앙에서 제가 뭔 착각을 했느냐. 아, 이게 진짜 말도 안 됩니다. 이게 나 진짜 바둑 두지 말아야 되나? 여기서 이 막은 수 있잖아, 이거. 이거 뭘 착각했냐면, 이거 젖히고, 이거 나와서 <laughs> 끊는 게 되는 줄 알았어. 이렇게, 이걸 지금 생각하고 있어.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수, 그냥 끊으면 이게 죽는데. 아, 진짜 무진장나네. 그리고 두 번째, 여기서 이 붙인 수, 이것도 실수 같아요. 그냥 막아야 될 것 같아. 그냥 막아서도 되는데, 근데 애초에 여기서 좀 잘못한 것 같은데, 제가 이거를 먼저 막아야 되나? 아니면 여기를 그냥 먼저 이렇게 더 봤어야 되나? 아, 진짜 참. 아, 이렇게 지면 진짜 이게 충격이 좀 큽니다. 좋은 바둑인데, 이게
대국 신청,
좌악이 이거 완전 다 때려잡아가지고 이게 거의 승세가 되게 유리했거든요. 이게 근데 여기서 이게 순식간에 바둑이 끝장이 나버립니다. 복귀할 맛이 안 난다. 이제. <laughs> 1패. 아, 1패 했습니다. 1패. 아,
대국 신청이 왔,
하나.
대국 신청,
아, 아부신벨님께서 모양을 좀 착각하시는 거 아니에요? 단수침 자충이라서 못 잡는데. 자충 그거 보고 계시는 것 같은데 혹시 여기서 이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혹시? 요거 단수? 어디 말씀하셔요 아부님은? 이거 안 됩니다. 맞고 이게 자충이라서 못 들어가요. 이거는 안 되죠. 북락시님 반갑습니다. 갈무리님 어서 오시고요. 담덕님 반갑습니다. 아, 세상 넓죠. 저보다 센 사람들 많지. 근데 이렇게 지면은 내가 너무 충격이 크다는 거지. 단수를 못 쳐요. 자충이라. 요거 두면 이렇게 바로 따버리잖아. 자충이라서 이게 단수를 못 칩니다. 아니, 이 판은 너무 아쉬웠어. 아, 진짜 너무 아깝네. 바로 단수, 어디 바로 단수 치시는 거지?
바로 단수요? 바로 단수가 뭐가 있죠? 이거? 잠깐만요. 아, 막지 말고 바로 여길 단수 치라고? 이으면요? 어차피 이거 막아야 되는데 이렇게 막아서 안 되죠. 안 됩니다. 아니, 이거 끝난 수가 제가 수순을 좀 잘 했어야 되는데, 아, 이거는 그냥 제가 실력으로 제가 수를 못 본 거니까. 어디 말씀하시는 거죠? 아부신벨님? 어디를 막으라는 거예요? 이거? 이 두기 전에가 여기잖아. 이거 단수 치면 이거 놓고 막으면 여기 막아서 이게 못 들어가고요. 그리고 그냥 막아도 그냥 뒤에서 메꾸면 이게 자충이에요. 이거 빠져도 그냥 이렇게 단수 치고 이렇게 두면 되고, 그리고 요걸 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차피 모양은 똑같아요, 여기가. 부다라님 어서오세요. <clears throat> 아이, 저 당연히 질 때 있죠. 질 때가 뭐 많지, 너무 많아. 근데 이 사람한테 내가 졌다는 건 너무 충격이 큰 거지.